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장노출 사진 출사지를 한 군데 소개하고 그날 찍은 것을 머지를 하는 방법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진이 바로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곳의 장노출인데, 이곳은 서산시 지곡면 대요리 838-1이라고 하는 곳의 폐선입니다. 먼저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도에서 대요리 <clears throat> 자, 여기 주소가 나왔죠? 충남 서산시 지곡면 대요리 838-1번지입니다. 검색을 하니까 여기 지금 지도가 떴는데 여기 맞습니다. 지금 물이 없는 사진이 나오네요. 대요리 838-1을 내비로 검색을 하고 찾아가면은 이곳에 오게 돼요. 이곳에 여기서 차를 여러 대 놓을 수가 있는데 넓어서 차를 가장자리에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차가 여기 내려가서 이렇게 가장자리 물이 많이 안 올라오는 날은 차를 내려놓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돌을 이렇게 깔아 놓은 길이더라고요. 여기까지가. 근데 지금 찍고자 하는 배는 요겁니다. 요 보이죠? 요 위에 있는 이게 폐선인데 요 풀밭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수초가 있어서 오히려 사진이 장노출 효과가 더 좋은 듯하고, 서산에서 장노출을 찍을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가운데 이 대요리 폐선이 찍고 나면 좀 아름다운 곳이 아닌가 이 생각이 됩니다. 또 이 폐선은 목선이에요. 나무로 만든 배가 있고 플라스틱이나 쇠로 만든 배가 있는데, 플라스틱이나 쇠로 만든 배보다는 나무로 만든 이 배가 훨씬 예쁘더라고요. 자, 요 배가 이제 바로 이 폐선입니다. 그래서 요런 사진이 있고 요런 사진이 있는데 두 가지죠. 이거 이제 같은 사진입니다. 여기 이제 보이는 요 사진이 날물에 찍은 타임랩스입니다. 타임랩스. 자, 지금 이 장노출 촬영하는 방법은 대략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첫 번째는 ND를 장착하고 밀물 날물을 1시간이고 30분이고 한 컷으로 찍어내는 이러한 방법이 있고, 또 ND를 끼고 1에서 한 10분 정도, 뭐 4분, 5분 좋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촬영을 한 다음 나중에 포토샵에서 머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ND가 없을 때는 타임랩스와 같은 사진을 찍어서 그 중에서 일정한 간격도 좋습니다. 일정한 간격에 있는 사진을 추출을 해서 이 사진을 가지고 머지를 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것으로 해도 장노출 효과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찍은 방법은 두 가지를 지금 촬영을 했는데요. 메인 카메라하고 서브 카메라를 가지고 하나는 5분씩 장노출 촬영을 했고, 이것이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이 5분씩 장노출한 사진입니다. 이것은 타임랩스로 촬영해서 200커트를 찍은 사진인데 200컷 중에서 한 40장 정도를 추려서 이놈을 가지고 만든 사진입니다. 화각이 조금 틀리죠. 그래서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가 하면은 이게 지금 물이 꽉 차 있을 때 이곳에 도착해서 날물에 찍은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날물에 찍을 때는 이 폐선이 물속에 들어가 있어서 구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 기둥이 있어서 요 나무를 가지고 요 기둥이 있어서 요 왼쪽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맞춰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어망이 좀 잘려나갔어요. 원본은 이거보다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 방법에 의해서 촬영한 것을 가지고 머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원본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요 사진입니다. 자, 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이 이렇게 가서 보니까 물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는데 요 나무 기둥이죠. 말뚝. 요 말뚝 왼편에 배가 있는 것을 알고 구도를 지금 잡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아보고 이렇게 잡아보고 그래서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요 컷부터는 장노출을 찍은 사진입니다. 299초 300초네요. 그러니까 65 35분인데 요 다음 컷을 한번 보면은 움직였죠? 자, 구도를 다시 잡은 겁니다. 여기 잡다 보니까 지금 요 구도가 더 난데 보이지 않으니까 구도를 이렇게 잡아서 좀 틀어진 거예요. 지금 이 사진이 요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요 배가 있다 생각을 하고 지금 구도를 잡아서 여기서부터 장노출을 촬영을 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컷이네요. 아홉 컷. 지금 10컷인데 요것은 지금 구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요것을 빼고 요 사진부터 할 건데, 요 사진이 조금 약간 지금 어둡죠? 요 사진을 약간 밝게 한 다음에 요를 가지고서 한번 머지를 해 보겠습니다. 요 사진 하나를 Camera Raw로 불러갑니다. Bridge Camera Raw예요. Bridge. 다른 것은 하지 않고 그냥 auto로 한번 해볼게요. Auto로. 이거 많이 밝아졌네요. 자, 요 정도 auto로 해서 밝게 하고 단 맞춥니다. 그러면 다른 사진에 비해 밝아졌죠. 다른 사진도 이와 같은 조건으로 만든 다음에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하는 방법은, 자, 요 사진 하나가 지금 이렇게 밝아졌는데 요 사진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가운데는 Develop Setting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 Develop Setting을 쭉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Copy Setting, 세팅 값을 카피를 하는 겁니다. 카피를 한 다음 나머지 사진 8장이 되겠네요. 8장을 모두 선택을 한 다음 여기다 놓고 다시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Develop Setting 다시 뜨죠. 여기에서 Paste Setting, 세팅 값을 여기다 붙여놓기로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인데 여기서는 crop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요것이 지금 여기서 밝기 자동으로 몇 가지가 변했어요. 그래서 다른 건 건드리지 말고 여기서 OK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복사를 해서 다 붙여넣기 해서 같은 조건으로 지금 밝기 보정이 됐죠. 자, 요거까지 9컷이죠. 9컷. 요거까지 맞아 선택을 한 다음에 이놈을 포토샵으로 가서 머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창은 bridge 창입니다. Bridge 창에서 Tool에서 포토샵 Load File into Photoshop Layer 클릭하면은 9장 사진이 포토샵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 지금 9장 사진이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 머지를 할 때는, 여러 장을 머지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정렬입니다. 이 지금 삼각대를 놓고 보호대에다가 돌을 올려놓고 촬영을 해서 이것이 아마 거의 흔들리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모두 선택, Shift를 누른 다음에 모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Edit에 가서 자동 정렬을 합니다. Auto Align Layer에서 자동 정렬 auto에 놓고 OK. 자, 거의 뭐 틀린 데가 없네요. 약간 여기 뭐 틀어진 거 있는데 이 정도 같으면 아주 양호합니다. 자, 지금 정렬을 확인을 해봤고 다시 여기 모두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창이 뜨고 가운데쯤에 Smart Object이 있습니다. Convert to Smart Object. 그래서 오브젝트 파일을 만든 다음에 레이어에 가서 가운데쯤에 Smart Object 쭉 내려가서 Stack Mode Mean 평균값이죠. 평균값을 선택을 해서 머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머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장노출 효과가 지금 만들어졌죠. 그래서 장노출 촬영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컷으로 찍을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지금 5분씩 9컷이니까 45분간 촬영을 한 건데 중간에 인터벌 간격이 한 10초 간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한 45분, 50분 가까이 찍은 사진으로 보면 됩니다. 50분 가까이. 그러니까 50분을 한 컷으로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이렇게 5분씩 나누어서 뭐 4분이고 5분이 나누어서 촬영한 다음에 이렇게 머지를 하는 거죠. 자, 이것은 이제 보정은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하는 과정만 보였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지금 인터벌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인터벌. 자, 이 썸네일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첫 번째 줄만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사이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쭉 내려요. 내린 다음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 한쪽만 선택이 되어 있죠. 몇 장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40장이네요. 40장. 40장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툴에 가서 포토샵 Load File 하게 되면은 40장이 한 레이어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40컷이 지금 다 들어왔는데 이 사진과 이 사진의 다른 점은 이것은 RAW 파일로 NEF라고 하는 니콘 RAW 파일 확장자죠. RAW 파일로 촬영하는 사진이고 이것은 JPG로 찍었습니다. 이렇게 타임랩스 촬영을 할 때는 RAW 파일로 찍지 않고 그냥 화질이 보통 화질의 노멀 정도 선택을 해서 JPG로 찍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RAW 파일로 촬영을 하게 되면 200카트, 300카트를 타임랩스를 만들려면 컴퓨터가 너무 버거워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JPG 파일로 찍는데 이렇게 찍어서 장노출 효과를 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자, 모두 선택을 해볼게요. 모두 선택은 Ctrl Alt A입니다. 첫 카트, 마지막 카트를 Shift로 할 수도 있지만은 단축키로 Ctrl Alt A. 마찬가지로 Edit에 가서 자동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동 정렬 오토 해놓고 자동 정렬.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삼각대를 고정을 시켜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꼭 한 번씩 해보는 게 좋습니다. 중간에 다른 사람이 지나가다가 카메라를 살짝 건드릴 수도 있고, 또 특히 갯벌에서 사진을 촬영을 할 때는 땅이 물러서 조금씩 가라앉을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 정렬을 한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 좀 많이 틀어졌네요. 여기 지금 사진이 지금 찾을 수 있는데, 지금 요거를 여기 찾아가지고 그것을 빼고 해도 됩니다. 지금 화각이 안 맞는 사진이 하나 있는데 또 그냥 해도 관계가 없어요. 어떤 사진인가 확인만 하고, 이게 지금 첫 번째 사진쯤 되는 모양인데요. 이게 요 첫 같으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모두. 자, 모두 다시 선택하고 정리를 돼서 나중에 뭐 crop할 수도 있고 crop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40장을 정리를 하고 보니까 각이 이렇게 지금 안 맞는 사진이 있는데 이것은 지금 정렬을 했기 때문에 이 그림은 다 맞아요. 지금 맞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것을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모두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하고 Smart Object로 합니다. Smart Object. 자, 레이어에 가서 중간쯤에 Smart Object로 가서 Stack Mode Mean 평균값이죠. 자, 지금 이렇게 확대를 해보니까, 자, 가장자리는 이렇게 지금 화각이 맞질 않지만은 정렬을 한 관계로 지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가지로 촬영한 것, 즉 ND 필터 없이 인터벌 촬영한 것을 가지고 장노출 효과를 내는 사진과 이것은 5분씩 장노출을 여러 장을 찍어서 머지를 한 사진이죠. 자, 두 가지를 이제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가지는 Camera Raw로 가서 보정을 하고 하나는 Adjustment에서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진을 먼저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이 사진을 Control Shift A에서 이 Camera Raw로 왔죠. Basic에서 자동으로 한번 맞춰 볼게요. 자동 해서 자동 좀 한 상태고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Vibrance에서 채도를 살짝 올려주는 saturation, 채도와 vibrance를 살짝 올려서 요 수초 풀에 조금 밝기를 더해봤고, 또 여기서 지금 여기가 조금 더 뽀샤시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뭘 만질 수가 있냐면은 dehaze, haze를 제거하는 거, 이걸 반대로 갑니다. 이렇게 dehaze를 아래로 내리게 되면 보다 이렇게 더 뽀샤시한 것이 살아 올라오죠. 자, 이렇게 해서 또 이걸 또 좀 쌈박하게 하기 위해서 contrast를 조금 줘 볼게요. 텍스처도 좀 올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마친 다음에 OK 하고 돌아오게 되면은 여기는 수평이 맞질 않았네요. 수평. 자, 수평을 이제 crop을 한번 crop으로 자 잡아볼게요. 근데 crop하면서 여기 잡는데 지금 요 부분이 최대한 살리고 하늘이 요 부분이 하늘이 좀 잘리게 되는데 하늘도 최대한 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좀 문제가 이제 될 수가 있는데 오케이 하게 되면은 아마 거기에 좀 약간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네요. 자, 지금 여기서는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이제 보정을 했는데 요 지금 보정한 값의 모든 것을 한 레이어로 보는 것이 Control Alt Shift E죠. 그러면 요 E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걸 채우기를 간단히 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Spot Healing Brush죠. Healing Brush를 요 넓이 맞고 약간 크게 선택을 한 다음에 찍고 여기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오게 되면은 아마 간단하게 채워질 거예요. 자, 이렇게 채워졌네요. 여기 이제 구도가 약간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물속에 있는 것을 촬영하느라고 지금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구도를 잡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crop을 다시 한번 해보고 여기서 Content Aware를 체크한 다음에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런 부분이 자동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아마 여기서는 채울 게 없어요. 이렇게 채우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은 보정을 해봤습니다. 또 한 가지 요 이제 필터 없이 찍었던 거죠. 이것은 카메라로 가지 않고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는 방법은 여기 지금 40장을 여기 들어있는 지금 Smart Object 파일이거든요. 이것을 Rasterize Layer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반 파일로 바뀌어요. 자, 다시 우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에 Rasterize Layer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체크하게 되면은 여기서 일반 파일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제 작업하기가 쉽죠. 자, 여기서 이제 Adjustment에서 밝기를 한번 볼게요. 밝기. 자, 커브를 한번 써볼까요? 커브로 해서 전체적으로 밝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밝기.
자, 이렇게 또 여기서 대비를 약간 더 주고 싶다. 그러면 다시 adjustment에서 커브를 하나 다시 또 부를 수 있어요. 가운데 점을 찍습니다. 예, 커브의 S자는 대비를 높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대비를 이렇게 높여줬죠. 이렇게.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어둡다. 그러면은 또 커브를 하나 더 줄게요. 레벨에서 한번 해볼까요? 레벨 여기서 레벨에서 밝기를 살짝 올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 자, 이러다 보니까 이 아래는 밝기가 좋은데 이제 여기서 이제 위에 하늘이 너무 밝아져서 디테일이 약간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때는 요 레이어에다가 검은 브러쉬죠. 검은 브러쉬를 해서 좀 되돌릴 수 있죠. 좀 너무 밝아진 데는 이렇게 되돌리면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자, 지금 이런 정도입니다. 그러면 지금 요 세 가지를 한번 묶어 볼게요. 컨트롤 G 해서 그룹으로, 자, 요것을 보정을 한 거죠. 눈을 감기면은 이러한 사진이 이렇게 지금 보정을 했습니다. 보정한 것은 여기서는 지금 커브와 레벨을 가지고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풀의 색상을 좀 더 올려 볼까요? 여기서 얘가 잘 쓰는 방법은 채널 믹서입니다. 채널 믹서를 한번 적용을 할게요. 채널 믹서를 이렇게 불러오면은 이러한 창이 뜨는데 요 아래 토탈이라고 토탈 값이 있죠. 이 토탈 값이 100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놈을 확 이렇게 올리면은 붉은색이 밝아지면서 플러스 200이 돼 있죠. 이것이 200이 정상이 아닙니다. 이것을 다시 100으로 맞추는데 아래 것을 다른 것을 마이너스 50을 줘 볼게요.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50. 그러면은 아래가 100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레드에다 그 다음에 그린 값으로 갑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린 값을 최대한 올려주고 나머지 레드와 마이너스 50, 블루도 마이너스 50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블루 값을 선택을 하고 블루 값도 쭉 올려서 최대한 올린 다음에 레드를 마이너스 50을 주고 그린도 마이너스 50을 줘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색상이 아주 많이 올라왔는데 굉장히 밝아졌죠. 이 너무 밝으니까 이게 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opacity 값을 주는 겁니다. Opacity 값을 완전 빼게 되면 원색이고 이건 100% 지금 채널 믹스를 적용을 시킨 거죠. 자, 반대로 여기 보면 20%, 30%, 한 40% 정도만 줄 수도 있고 여기서는 한 30 정도 줘볼까요? 29, 30 좋습니다. 예, 30% 정도 줬어요. 주고 나서 한번 눈을 감겨보면은 이러한 색상이 이렇게 좀 변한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보정은 다 마치고 이제 크롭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장자리를 뭐 자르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안 잘라도 됩니다. 안 잘라도 되고 이렇게 해서 전체 이 보정한 전체의 값을 한 장의 레이어로 볼 수 있는 것은 Ctrl Alt Shift E라고 그랬죠. 지금 한 레이어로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하나를 더 복사해 볼까요? 복사해 놓고서 이걸 자르기 싫다, 원본을 자르기 싫다 그러면은 아까 얘는 healing brush, spot brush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Shift 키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아래는 아무 문제가 없지요. 여기도 약간 문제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Shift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채우기를 하는 거죠. 이러다 보면은 전체가 맞는데 지금 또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왜 문제가 되냐면은 밀물, 날물, 나가는 물에 찍어서 물이 차 있는 상태에서 구도를 잡았기 때문에 구도가 지금 제대로 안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때에 이렇게 구도를 여기서 다시 잡는 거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볼까요? 아래는 오히려 3분의 1 좀, 그러면 아래가 이제 비게 되는데 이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구도가 맞았다고 생각하면은 또 수평이 틀렸네요. 수평이 요게 수평이네요. 이렇게 수평을 맞으면서 구도를 이렇게 다시 한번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Content Aware라고 있지, 여기 반드시 체크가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게 OK입니다. OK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래가 감쪽같이 채워지기가 되면서 좀 채워졌는데 약간 문제가 있네. 이런 것은 또 이렇게 있으면은 스팟 브러쉬 이걸 가지고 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찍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보니까 감쪽같이 전혀 표가 안 나게 좀 메꿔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지금 머지를 해봤습니다. 한 가지는, 자, 장노출을 찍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는, 첫 번째는 ND 필터를 끼고 한 컷으로 1시간이고 30분이고 한 컷으로 찍는 방법. ND 필터를 이용해서 4분, 5분씩 나누어서 여러 컷을 찍어서 머지를 하는 방법. 또 한 가지는 타임랩스 촬영한 것 가운데서 일정한 간격으로 사진을 추출을 해서 이 사진을 갖고 이것처럼 머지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가운데서 여러 컷으로 나누어서 찍은 장노출 사진과 하나는 일반 사진으로 촬영한 타임랩스 사진을 가지고 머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한 장으로 찍었을 때와 나눠서 찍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말하기 어렵겠는데, 한 컷으로 1시간을 찍었을 때, 30분을 찍었을 때 늘 거기서 생기는 문제가 노이즈입니다. 핫픽셀이나 노이즈 같은 것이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하는 거. 그러나 4, 5분씩 나눠서 찍으면 노이즈가 생겼거나 핫픽셀이 생겨도 머지를 하게 되면은 노이즈나 핫픽셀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거. 그래서 노이즈 없는 사진을, 깨끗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여러 컷으로 나누어서 찍어서 머지를 하는 방법이나 또는 타임랩스로 촬영한 다음 일정한 사진을 추출을 해서 장노출 효과를 내면은 노이즈 없는, 핫픽셀 없는 깨끗한 사진을 얻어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두 가지를 가지고 머지하는 방법을 출사지 소개와 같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